Hi, HI.
Mad Monster.
우주쏘녀예요. 제가 바로 찐 named 덕후이지 않습니까? 모든 대형 기획사들이 긴장해야 하는 신인 아이돌인 매드몬스터 뮤직비디오를 리액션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지금 뮤비가 <laughs> 진짜 떠 있거든요? 너무 기대되는데? 제목 옆에 여러분 4K가 붙었어요. 제가 항상 샤이니 뮤비 볼 때처럼 2160p가 지원이 됩니다. 4K로 한번 봐볼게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매드몬스터가 필터를 적용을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4K가 되냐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필터로 이제 찍어도 그냥 출력 자체를 4K로 할 수도 있어요.
Mad sound all around.
아니 여기 완전 그 태민이 무슨 찍은 곳을 어떻게 또 찾아가지고 <laughs> 이거 뭐야? 줄래 메싸.
Mad sound.
<laughs> 이거 안무 뭐야? <laughs> 안무 연습을 또 하셨나 보다. <laughs> 4K인데 화질이 다 깨져요. 미치겠다 진짜. 아, 4K인데 이렇게까지. 오.
온 세상이 all black, black,
블랙. <laughs> 오, 의상 좋은데요?
지금 너와 난 다
나름 이거 협찬 아니라서 이렇게 가렸어.
차라리 더 어두워지면 좋겠어.
카스 협찬인가? 여기선 보여주네.
이 세상에 스위치가 있다면
카스 PPL인가 봐.
그리고 널 향한 노래를 부르겠어.
청량미 킹 받네.
내게로 와.
<laughs> 부담스러워. 물 빨간 코로 비춰. 야, 이게 무슨 뭐였지? 할리데이 의상인가? 저도 투표했거든요. 아, 노래는 너무 좋지 않아요? 그냥 객관적으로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
조명 아래 이 무대 위도 찬란한 저 도시도
찬란한 조또시도?
태양의 빛은 필요 없어. 너라는 빛을 향해 walk walk walk.
차라리 더 어두워지면 좋겠어.
아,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감상하게 되네.
스위치가 있다면 꺼버릴 거야.
까버릴 거야.
저는 이 의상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살 의향도 있음. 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. 아, 이거 뭐 입술 몇 개야. 아, 또 이런데 어떻게 찾아가지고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방금 살짝 보였다.
울것 같아. 울면 안 돼. 울면 안 돼.
아, <laughs> 잠깐 잠깐 보이는데요? 본 얼굴이? 아, 이거 무대 직캠 너무 궁금해요. 이걸 먹여주실지 방송사에서. 어둠을 빨간 코로. 드론도 열심히 썼어. 아, 뭐야? 아, 웃겨. <laughs> 자꾸 중간중간 보이는 것 같아. 아니, 자꾸 이 에어팟 프로 노이즈 cancelling을 써가지고 그런지 더 감미롭게 이렇게 나오는구나. 카스 스폰서가 맞나 봐요. 아니, 카메라는 이런 거 써놓고 결국에는 <laughs> 필터 먹이는 게 너무 웃겨. 아, 진짜 웃기네. <laughs> 마지막까지 절대 컨셉을 잃지 않아. 아, 빵 터졌네 진짜. 포켓몬스터 여러분들 같이 스밍 화이팅 하고요. 저희 샤이니랑 다행히 활동 시기가 안 겹쳐서 서로서로 윈윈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재밌게 봤고 의상 보는 재미도 약간 쏠쏠했고 도대체 이런 로케이션은 또 어디서 찾은 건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
Mad Monster! Yay!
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.